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앤세입니다. 오늘은요 하이픽셀로 돌아왔습니다. 이름하여 오늘의 컨텐츠 미션 하이픽셀. 빠밤. 예, 미션 하이픽셀이란 무엇이냐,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제 하이픽셀에서 뭔가 미션을 내줘서 그 미션을 제가 수행해 나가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TNT런 1등하기, 스카이워즈 1등하기, 아니면 스카이워즈에서 사람 몇 명 죽이기, 이런 것 보상을 적을 필요 없고 약간 그냥 뿌듯함? 이런 느낌이죠. 그래서 그냥 오늘은 약간 하이픽셀을 좀 즐겨보는 시간을 가지고 앞으로 댓글로 이렇게 미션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이픽셀이 되게 오랜만인데 제가 하이픽셀 유튜버는 아니었다 보니까 하이픽셀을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았었단 말이죠. 굉장히 오랜만입니다. 어디서 들리는데? 오씨. 아! 렉이 좀 심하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, 나 근데 손이 너무 느려. 이게 손이 좀 빨라져야 될 것 같거든요, 제가. 오케이. 한 명 더 가봅시다. 무빙? 무, 아, 알, 무, 무빙. 아우, 무빙. 오케이. 뭐야, 뭐, 이거 맞아? 이거 좀 한 박자 늦게 받는 거 좀 에반데? 컷. 오케이, 한 명 잡았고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어디선가 화염구가 날아온 소리가 들렸는데? 약간 신경전을 좀 해주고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오, 씨, 뭐야, 블레이즈 소리야, 이거? 아, 씨, 다이아. 아깝다. 어이, 어이. 이제 좀 익숙해졌다구. 일단 1kill. Nice. 그리고 여러분들, 전 잘하지 않으니까 약간 그 고수처럼 막 브릿지, 닌자 브릿지하고 그러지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좀 감안하고, 초보인 점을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. 다 이렇게 하고. 이게 바로 또 전략이죠. 뭔가 아! 아! 으악! 렉이 좀 많네. 배드워즈 좀 가봅시다. 배드워즈. 배드워즈 좀 한 판 한 판 길거든요. 왜냐면 침대를 지키고 서로 막 가가지고 침대 부시고 난리 나기 때문에 좀 한 판 한 판이 길어요. 좀 빠르게 먹고 빠르게 뭐 한 다음에 빠르게 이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사실 그걸 제가 못해요.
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 이거 닌자 브릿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케이. 미친! 아씨, 뒤를 생각 못했네. 역시 나랑은 안 맞아. 약간 TNT run 한번 합시다. 또 제가 또 TNT run에 또 자신이 있죠. 또 제가 또 TNT run에 또 자신이 있죠. TNT run 오케이. 제가 일단은 발음이 좀 안 좋을 수 있다는 건 지금 비염 때문에 좀 이렇게 들을 수 있다는 거. 근데 원래도 발음이 안 좋은데 비염 때문에 더 안 좋아졌어요. 이게 문제야. 오, 투척력 구독 포션. 구독 한번 걸어주고. 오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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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원래 렉이 좀 걸린다 이거. 아씨, 괜히 걸어다니다가 떨어졌네 씨. 마지막 칸인가? 마지막 칸이네? 슬슬 많은 플레이어들이 떨어지고 있고 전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. 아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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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명! 아! 나 이 맵 너무 싫어. 이 맵이 이거 이렇게 이거 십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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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라서 진짜 별로야. 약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아요. 긴 맵이라서 한쪽에 갇히면 한쪽에서 못 나오거든요. 구속을 좀 뿌려. 나한테 말고 얘들아. 얘들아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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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안 건드릴게. 오케이. 여기 좋아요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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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자연스럽게 이렇게 턴해주고. 아, 잠깐만, 너무 많이 떨어졌다. 잠깐만. 아, 너무 많이 떨어졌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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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미안 미안 미안. 와, 와, 아, 와, 오케이. 좋아 좋아. 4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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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명. 일단 4명 4명. 일단 top 3 안에 들어가자. Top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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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 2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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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 2. 잠깐만, 이름 중에 앤세가 있었던 것 같다. 앤세. 오! 이름이 앤세야. 야, 이거 좀, 야, 앤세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시 이제 해보겠습니다. 맞아. 여러분들 여기에 그 뭐지? 축구가 있는 거 아니야? 축구? 그 하이픽셀에 축구가 있는 분이 모르신 분들도 있는데 여기 축구가 있거든요. Let's go, let's go. Red team. 원래 강렬한 빨강이 승리한다. 란 마인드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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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사이드에서 앞으로? 어딨냐?
야, 나 공을 한 번도 못 만져. 잠깐만, 너무 어려워. Nice, nice! 뭐야, 뭐냐고. 개 잘하잖아. 어디 가서. 크로스, 크로스. 뭐야. Nice. 뭐야, nice! 이거 뭐야. 게이드. 네골스, 개골스, nice 골스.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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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그렇지. 예. 너무 깔끔하고. Nice. 해트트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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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트트릭. 이게 바로 해트트릭이거든요. 제가 현실적으로 축구를 잘하는데 해트트릭. 아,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. 아우, 이거는 잘못했다. 이걸 너무 좀 빨리 멀리 쳤어야 되는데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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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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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 예. 거의 리오넬 앤세. 와, 진짜. 야, 이거 니가 나오면 골키퍼가 좀 못하네. 골! 오, 야, 막았어. 저거, 야, 왜 나와? 안 돼. 아, 왜 자꾸 나오는 거지, 얘는? 아, 짜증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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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들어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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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나? Nice! 와, 결승골 미쳤다. 진짜. 와, 5골. 이 경기 MOM. 그 이름 바로 앤세. 아, yes. 아, 이것도 해보는데. Hole in the Wall. 이것도 재밌어요. 이걸 맞추면 돼요. 그렇지. 이런 게임들이 있다. 하이픽에도. 여러분들의 막 스카이워즈 이런 거 말고 이런 것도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나 항상 이런 거 할 때마다 운이 없어. 진짜 안 뜨더라. 뭐야? 벌써? 맞나 이거? 한 번 더. 아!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하이픽셀 약간 웬만해서 약간 제가 좀 해본 것들 여러 개 좀 즐겨봤고, 뭐 유챔 이런 것도 있고 한데, 여러분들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미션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앤세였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 bye.